됐다.
이거 뭐야?
방송 시작했다는 알림을 보내고 있습니다.
짜잔. 짜잔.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어, 소희가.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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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와, 안녕하세요. 방송이 벌써 되고 있습니다.
그래요?
안녕하세요. 자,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디 가는 길? 어디 가는 길?
지금 용산 CGV 가고 있습니다.
무대 인사하러 가는 길.
<laughs> 저희는 용산 CGV의 무대 인사를 가고 있습니다.
아.
가서 만나요.
많이 오세요, 예.
많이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세요.
제발 오세요.
도와주십시오, 빨리 해야지.
제발 제발.
<laughs>
도와주세요.
도와주십시오.
<laughs>
오늘 멘트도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질문을 받겠습니다. 우주야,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주입니다. 이렇게까지.
소희야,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켓 너무 예뻐요. 안녕하세요. 자켓 너무 예쁘대요.
자켓이요? 아, 감사합니다. 밥 먹었어요. 저희는 도시락을 먹어요.
네, 밥 먹었어요. 저는 돈가스 도시락 먹었는데 별로 안 먹었어요.
돈가스 도시락을 안 먹었어요. 배고프겠네요.
아니요, 저 아침에 김밥 엄청 먹어가지고 배가 안 고파요.
천국의 계단은 뭔 뜻이지?
천국의 계단은 아빠 거기 나온 거 천국의 계단을 얘기하는 거야.
천국의 계단 걸으실 거예요.
천국의 계단을 <laughs> 위험해요.
<laughs> 어머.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운전을 저희가 하지는 않습니다.
소희다! switch 꼭 본다고 하셨어요.
switch 꼭 본다고 했어요.
매력 덩어리 꼬맹이들? 와, 이거 봐봐요. 가장 예쁘게 생겼.
우리 준이는 앉아서 안전벨트를 해야 해요.
이민정 가장 예쁜.
소희는 하고 있어요.
아, 저. 준이 여기, 아니.
운전 조심이라고 하는 게 지금 차가 가고 있어서 얘기하는 거죠.
내가 읽어줄게.
많이 오세요, 여러분들.
자, 인스타에 어색하신 권상우님입니다.
이런 거 처음 해봐가지고 지금
네.
아직 인스타 없다고
놀라워요.
민정씨 반가 반가.
하지 않으셨어요?
안녕하세요. 나도 라이브 처음 해요.
아직 안.
처음 해봐요.
예뻐요.
너도 이뻐요.
<laughs> 아니에요.
소희 더 예뻐요. 아.
캐나다도 빨리 개봉하길.
하길. 캐나다도 빨리 개봉했으면 좋겠어요. 상우님 너무 내추럴.
내추럴이에요, 완전.
<laughs> 어? 소희. 소희!
엄마도 있어?
엄마도 왔어.
엄마 엄마도 있어?
엄마도 왔어. 나이 누나 예뻐요.
아, 너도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엄마 지금 소희도 사인해줬나요? 네.
여기서 혹시 아직 switch 안 보신 분들 계신가요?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아요.
안 보신 분들은 여기 들어오실 수 없습니다.
권상우님 고딩?
<laughs> 여기 들어오실 수 없습니다.
권상우님 고딩? 고딩? 엄청 잘생기셨네.
가족분들과 보러 오세요.
보러 오세요, 꼭.
보러 오세요.
제발.
나중에 무대 인사할 때 또 라이브 킬 거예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이따가 더 킬 거예요?
대박날 영화예요. 꼭꼭 보세요.
꼭 보세요.
저도 이따 보러 갈 거예요. 감사합니다. 최고.
어디예요? <laughs> 도와주십시오!
어딜로 보러 갈 거예요? <laughs>
너 그걸로 밀어. 좋다.
저희 가족 좀 도와주십시오.
너
도와주십시오!
<laughs>
도와주십시오!
잘했어.
쇼, 쇼.
그러면 내일 무대 인사 예매했어요.
오!
내일 예매하셨어요.
와.
역시 최고, 최고, 알죠?
최고!
최고.
네.
두 번, 세 번 보세요.
세 번, 네 번, 다섯 번, 100번!
여섯 번, 여섯 번, 100번. 소희가 100번 보라고 했으니까 소희 팬들 100번 봐야겠다.
<laughs>
<laughs> 무조건 보러 갈 거예요.
지금
근데 어디 가요? 저희는 지금 용산 CGV에 무대 인사를 하러 가요.
용산 CGV에서 무대 인사하러 가요.
아, 이런 거 하면 되게 재밌겠구나.
용산에서 한
네.
해외
3건 돌아요.
좀 이따 왕십리 CGV에서 볼 수 있는 거죠?
같은 갈 때 하면 가족들이랑
그럼요. 거기서도 왕십리에서도 봐요.
왕십리에서도 2번. 시영 다음에 종영. 여기 되어 있어요.
네.
7관이랑 5관.
네.
잠깐만요.
여기에 이렇게 저희 스케줄.
용산 CGV, CGV 왕십리, 메가박스 성수, 롯데시네마 건대, 메가박스 코엑스, 롯데월타 순서대로 갑니다.
오늘 총 14관 돌아요.
<laughs> 월요일날 영화 보러 가려고요.
아이고, 귀염둥이. 내가 너
네, 영화 보시고 인증샷 남겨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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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증샷 남겨주세요.
인증샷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 해요. 저희 무대 인사할 때 또 라이브 킬게요.
남겨주세요. 이따가 할 거예요, 또?
아, 이따 봐요.
안녕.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이따 봐요.
보고 싶을 거예요.
보고 싶을 거예요.
<laughs> 보다 남자 한 번
미안해.
꽃보다 남자 재밌게 봤어요.
다녀왔습니다. 재밌게 보았어요.
그러니까 어울려.
스위치도 빨리 봐주세요.
switch 꼭 봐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남자가 하면 안 어울려.
제발요.
여자들이랑 이쁘다, 그지?
여기 권상우님도 인스타그램 만드세요 하셨어요.
<laughs> 권상우 오빠 혹시
빨리 만드세요.
제발.
머리 안 감으셔서 모자 쓰신 건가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머리는 감았는데 샵을 안 갔다 왔습니다. 내추럴. 응.
<laughs>
머리 하루에 2번 감습니다.
아, 머리 하루에 두 번 감대. 우와, 대박.
하루에 2번 가능해요?
그럼. 아침 일어나서 잘 때.
무대 인사 못 봐서 속상합니다.
하긴 할 것 같은데 힘들 것 같아요.
저희 여러분이 많이 봐주시면 다음 주에도 할게요.
안녕.
안녕. 준이 안녕.
안녕.
준이 안녕. 안녕.
이따 봬요.
안녕.
이따가 봐요.
안녕. 이따가 꼭 켜줘요. 재밌어요.
네.
아니에요, 괜찮아요.
자, 시작했어.
시작했대. 시작했어.
시작했어요. 이제 저희는 무대 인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몇 명 들어갔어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몇 명인지는 저도 아직 몰라요.
어?
자, 매니저님이 찍어주세요.
지금 벌써 봐봐요. 잠시만요.
지금 1,800명? 1,800명.
1865.
지금 방송이 되고 있어요.
되고 있대요. 되고 있대요.
우리 무대 인사 잘 찍어주세요.
잘 찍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무대 인사하러 들어갑니다.
대각선.
CGV 용산에 지금 종영 인사지, 처음에.
종영.
여러 관객 여러분이 어떻게 봤는지 저희가 가서 물어볼게요.
종영 시영 시영.
종영 시영 시영.
종영 시영 시영.
또 이거 빨리 소라게 한번 해주세요.
그럼 종영 시영.
천천히 내려. 천천히, 천천히 내려.
천천히 내려야지. 눈은 울고 있지만 입은 웃고 있어요. <laughs> 자, 여기 권상우님도 인사 한번 해주시죠. 저희
안녕하세요. 무대 인사 왔습니다.
무대 인사를 팔로우 해주실 거예요. 이거 인스타 라이브로 무대 인사를 팔로우 해주시고.
자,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가는 길. 그리고 우리 무대 인사 하는 것도 찍을 거야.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다 같이 볼 수 있죠.
그러면 2관이나 3, 아니 두 번째 관이랑 세 번째 관도 찍어요?
다 찍어도 되고 우선 시작할 때는 찍자.
아, 지금 하는 거구나.
네, 찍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신이 나요.
신이 나요.
이쪽으로 가실게요.
할머니랑 고모가 왔어요. switch.
소희도 찍어주세요.
태그 방식권. 네, 안녕하세요. 저 방금 엄청 흥분해가지고 소리 질렀어요.
진짜?
할머니가 왔어요. 할머니. 이제 계단으로 가는 건가요? 아니야, 엘리베이터.
천천히 저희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안. 엘리베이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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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조심 조심 조심.
오, 감독님.
이모가 아슬아슬하게 들어와서 잡아줘.
저희 감독님도 인사 한번 하시죠, 라이브에.
네, 안녕하세요. switch 감독입니다.
감독님, 근데 혹시 후드티 그거 똑같은 거 5개 있으신 거 아니죠?
4개 있어요.
4개. 그런 거 같았어, 왠지.
저희 매니저님 좀 내리시죠.
아, 네네.
네. 다음 거 엘리베이터 한 번 더 해주세요.
네.
네.
아, 괜찮습니다. 가운데로. 한번 타세요.
아니.
소라기 한 번 더.
<laughs> 입은 웃고 있는데 눈은 울고 있는. 알지? 할 수 있지. 소희도 할 수 있잖아. 입은 웃고 있는데 눈은 울고 있어서 가리고 싶은 거야.
그만해, 그만해.
내릴게요.
열일어나네. 아니, 여러분 좀 도와주세요.
우는 거예요.
종영 무대 인사는 끝나고 하는 거예요, 영화를. 그래서 관객 반응이 더 좋을 때가 많습니다. 그치?
네! 네! 이따가 애가 제발 한 번 더 도와주십시오. 또 왔거든요.
거든요?
네, 제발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소라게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옆에서 따라할 거예요. 이렇게 하기로 우리가 계획을 짰어요. 계획을 짰어요. 짰어요. 짰어요.
저희가 키링도 드립니다. 하나는 그냥 수연, 하나는 아줌마 수연, <laughs> 하나는 교수 수연.
뭐요? 다르네요?
다르지. 너희 영화 봤잖아. 너는 똑같은 거야?
왜냐면 우리는 인생이 바뀌지 않거든요.
<laughs> 아, 맞다. 너희는 인생이 안 바뀌지.
근데
예, 대표님. 지금 종영시인데요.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무서워?
여기가 몇 관이에요?
4관.
아, 예, 대표님 지금 저기 4관입니다. 네네. 네네, 지금 종영시라서 끝나고 옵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아유, 제가 올라가는 줄 알고 실수를 했네요.
네, 이민정 배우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민정입니다. <laughs> 아, 이렇게 토요일 주말에 귀한 시간을 스위치를 위해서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주변에 널리 널리 홍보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마음 따뜻한 영화라고 알려주세요. 여기 귀염둥이들한테 마이크 넘길게요.
안녕하세요. 스위치에서 루이 역을 맡은 박수입니다. 오늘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다음번에 또 와서 봐주시고, 다들 새해 즐겁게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나 여기 가운데 있거든? 다 났어.
감사합니다.
다 났어, 다 났어.
거기 내가 손 대표. 거기 봐봐, 여기.
안녕하세요. 저는 스위치에서 로화 역을 맡은 김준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 좀 도와주십시오.
교육이 잘 되네요. 빨리 사올게. 안녕하세요. 박강현 역할을 맡은 권상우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 주에 개봉을 했는데 주말이라 그래도 관객 여러분들이 많이 좀 와주셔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근데 아직 저희가 입소문이 많이 필요합니다. 아직 영화 입소문이 좀 덜 나가지고 더 많은 분들이 봐주셔야지 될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으면은 진짜 인스타에도 많이 올려주시고요. 주변에 소문 좀 많이 내주십시오. 가족이 다 같이 볼 수 있는, 부모님과 볼 수 있고 자녀분과 볼 수 있고 연인끼리 볼 수 있는 우리 따뜻한 영화 스위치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스위치를 연출한 마대인입니다. 개봉 첫 주부터 이렇게 아침 일찍 영화 관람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주변에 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스위치 배우분들의 이미지가 담긴 키링이고요. 배우분들과 감독님이 직접 선물 드리겠습니다.
자리 앉아 계세요. 자리 앉아 계세요. 자리 앉아 계세요. 자리 앉아 계세요. 감사합니다. 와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자리 앉아 계세요. 자리 앉아 계세요.
네, 그럼 저희 이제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와.
그 정도.
자, 이제 인스타 라이브를 종료하겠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안녕히 계세요. 좀 이따 또 봐요. 해.
좀 이따 또 봐요.
네, 네.
안녕.
시작했습니다.
네, 저희는 건대 롯데관에 왔습니다.
<laughs> 너무 어색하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닌가?
네, 시네마
저희는 건대
건대 롯데시네마.
왔어요.
롯데시네마에 왔어요.
네. 곧 무대 인사합니다, 여러분.
무대 인사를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메가박스로 이동해요.
네.
강남역.
그 다음에 또 롯데 시네마.
코엑스. 아, 코엑스.
또, 코엑스로 이동. 그 다음에 또 롯데시네마 잠실로 이동하지.
롯데타워, 롯데월드타워.
응, 롯데타워. 우리 다 함께 해주세요. 스위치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무대 인사를 같이 보러 가실 거죠?
화이팅!
준이 할 얘기 있지 않아?
같이 보러 가실 거죠? 안 들려요!
도와주십시오.
안 들려!
도와주십시오!
크게, 크게, 크게.
도와주십시오!
어우, 토끼가 너무 무거워. 돼지 토끼 같아, 돼지 토끼.
<laughs> 저 그럼 이거를 해서 우리 이대로 들어가나요? 지금 들어갈 시간 아직 안 됐나요?
조금 시간이 남아서.
아, 진짜요?
놀래요.
그럼 놀래? 그럼 소희 놀아.
같이 놀아요.
같이 놀아요. 소희 읽어주세요, 댓글을.
막 가장 마음에 드는 댓글을.
소희 놀고 싶대요. 소희 지금 심심해요.
심심해. 심심해.
너는?
심심해.
심심해.
심심해. 심심해.
자, 엄마가 읽어줄게.
심심해.
자, 진짜 예쁘네. 아, 소희 예쁘대. 토끼 토끼 토끼. 대박 나세요. 이뻐요.
또 대박 날 거예요.
네.
대박 날 거예요.
<laughs> 준이 지금 실눈 뜬 거.
한 얘기 한마디 해.
준이도 한마디.
사람들한테.
도와주십시오!
<laughs>
뭘 이렇게 도와줘? 어?
영화 잘 되게 도와주십시오!
영화 잘 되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저희
많이 보러 오세요, 스위치.
아, 많이 보러 와주세요.
미국 영화에 밀리지 않게 도와주세요. 아바타 멈춰! <laughs>
슬램덩크 멈춰!
멈춰!
다 멈춰!
<laughs>
모두 다 스톱!
스위치 달려!
우리만 아, 있잖아요. 그 시간 정지가 아니라 영화 정지가 됐는데요?
영화 중지? 영화 중지? 멈춰!
아, 안녕하세요.
와, 팔로우 엄청 쪽쪽 내고 있던데요.
토끼, 토끼, 토끼.
팔로우. 이쁘다. 이쁘다. 미국에서도 응원합니다.
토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번 하자. 크게.
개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아이고.
아유, 잘했어요.
안녕.
자, 여기다도 한번 해봐.
자, 이제 저희는 무대 인사를 갑니다. 네. 자. 슬램덩크 멈춰!
안 좋아요.
이거는 종영이에요, 시영이요?
시영.
아, 여기에
다음에 종영이.
지인 온다고 해서 네.
음.
가서 인사만 하고 올게요.
네.
저희 이거 선물 나눠줄 거예요. 스위치 치즈.
내 거 드려, 민정 씨한테. 아니야, 민정 씨가 주는 게 더 좋아.
들어가요.
잠깐만, 팀에서 어디였지?
안녕하세요.
거의
<laughs> 안녕하세요, 이민정입니다.
음.
네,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저희 영화 지금 미국 영화 아바타와 <laughs> 일본 만화 슬램덩크에 저희가 지면 안 되잖아요. 한일전에서 어디 응원하실 거죠? 그럼 저희 영화 <laughs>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위치에서 로하 역을 맡은 김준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 좀 도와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스위치에서 로이 역을 맡은 박소희입니다. 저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다음번에 또 보러 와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강 역할을 맡은 권상우입니다.
네, 저희가 수요일 날 개봉하고 이제 첫 주말 무대 인사인데요. 민정 씨가 얘기해 주신 것처럼 사실 뭐 아바타를 이길 생각도 없고요. 네. 영화 저희 뭐 시사했을 때 반응들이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 보시면 아마 따뜻한 마음 느끼고 가실 겁니다. 부모님과도 보실 수 있고 자녀분들과도 볼 수 있고 애인이랑도 볼 수 있고 다 같이 볼 수 있는 영화니까요. 영화 보시고 재미있으시다면 정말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 좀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저희 좀 입소문이 많이 필요한 영화거든요. 다음 주에는 더 많은 가족 여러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우리 따뜻한 우리 스위치 영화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극장에 오셔가지고 많은 영화 중에 우리 영화 선택해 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스위치를 연출한 마빈입니다. 개봉 첫 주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재미있게 보셨다면 주위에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스위치 배우님들의 이미지가 담긴 키링이고요. 감독님과 배우님이 직접 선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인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